자, 오른손으로 손목 컨트롤 아니면 이두박근 컨트롤, 이렇게 두 손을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왔다. 왼손은 어깨 뒤. 다음 팔뚝으로 목을 이렇게 미세요. 목을. 목 밀는데 팔꿈치가 가슴에 깔리면 안 돼요. 이렇게 깔리면 안 돼요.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빼서 팔뚝으로 밀고, 이 손바닥도 가슴에 깔리면 안 돼요. 손바닥도 어깨 뒤로 가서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나와서 상대방 기도 부분을 이렇게 밀고 계세요. 이렇게. 그래서 프레임 딱 만드세요. 그 다음 왼발을 세워서 어깨에다 받치고 왼발 세우고 다리 앞으로 들어와서 앞으로 들어와서 어깨에다 이렇게 세우시면 돼요. 이렇게 어깨에다 이렇게, 이렇게 세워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발바닥을 골반에 갖다 대시고, 왼발 들어 올렸다가 왼발 떨어뜨리면서 왼손이 겨드랑이 파고 팔꿈치 짚고 일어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귀를 상대방 가슴에 갖다 대세요. 귀를. 왼쪽 어깨가 언더훅 팠을 때 왼쪽 어깨 가슴에 깔리면 안 돼요. 이렇게. 왼쪽 어깨도 완전히 옆구리로 나가야 돼요. 옆구리로 나가고 허리를 끌어안으세요. 허리 끌어안고 왼쪽 다리 허벅지로 상대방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서 상대방 앞쪽으로 기울여 주시면 돼요. 무게중심 앞으로 쏠리게 왼쪽 허벅지로 엉덩이 밀어서 누워요. 이렇게 이렇게 누워지게 만들면 돼요. 나 흔들어서 뒤로 빼고 무릎 꿇고 허리가 허리 쪽으로 이동 하시면 돼요. 자, 그립 잡고 무릎 세우고, 무릎 세워주고 다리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들어 올리고 튕겨서 이렇게 튕겨서 튕겨서 일어날 때 손이 같이 왼발이랑 같이 언더를 파고 들어가요. 겨드랑이 파고 어깨 안 깔리게 귀를 가슴에 대. 자, 왼손이 허리 반대쪽 주머니 쪽 잡으시면 돼요. 허리 쪽 벨트 옆에. 자, 왼쪽 허벅지로 엉덩이 밀어서 무게중심 앞으로 쏠리게. 네, 앞으로 쏠리게. 이게 쏠릴 때 상대방 다시 원래, 원래대로 갈 때 보세요. 매달리면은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체중 이동해서 등으로 가시면 돼요. 그립 잡아주고 무릎 세워요. 무릎 세우고 뒤로 올리면서 왼손도 같이 언더하고 귀 갖다 대고 허리 잡아주고 이 상태 엉덩이 빵. 상대가 다시 일어나려고 할 때 튕기면서 손 짚고 무릎 세우고 일어나서 허리 캐치 하시면 돼요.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시작. 잡아놓으세요. 그래서 똑같이 일어나세요. 음. 자, 일어나서 상대방 손 짚었다가 여기 팔짱을 끼세요. 이렇게 누워져 있는 상태에서 팔짱이 껴져 있어요. 그러면 다리가 안쪽으로 들어갈 때 상대방 다리 안쪽으로 이 다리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이걸 당길 거예요. 이렇게. 발목을 당겨서 오금에다가, 내 오금에다가 발목을 이렇게 쭉 뺐다가 꼬부리면 이렇게 접혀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발목을 다리를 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다음 들어 올리면서 킥하면 다리가 빠지죠. 오른발이. 오른발 빠지면 배를 깔아요. 배. 배 깔고, 배 깔고 무릎 꿇어. 그 다음에 오른쪽 이마, 이마를 대. 이마. 이마 대고 오른손이 이마 댄 상태에서 무릎이 멀리 있으면 손을 못 빼요. 무릎이 얼굴 쪽에 가깝게. 그 다음 오른손 이마 댄 상태에서 오른손이 빠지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빠지고 손을 짚고 일어나요. 일어나주면 돼요. 일어나고 오른발 세워. 세우고 상대방한테 밀어. 밀어주고 이 왼손이 내 오른쪽으로 열중쉬어야지. 열중쉬어. 열중쉬어하고 팔꿈치 빼서 팔꿈치만 뚝 떨어뜨리고 등으로. 그래서 다시 잡아주시면 돼요. 똑같이 가서 뒤로 갔어요. 자, 여기서 살짝 껴지면 바로 이렇게 안으로. 이 다리가 상대방 다리 안쪽으로 들어가고, 자, 오른발 걸쳐 있은 상태에서 왼발로 발목 쪽, 이제 뒤꿈치로 상대방 발목 쪽 당기면서 오른발 빠지고, 자, 여기서 다리를 폈다가 이 다리 이렇게 죽이면서 폈다가 접으면 상대방 발목이 내 오금에 들어와요. 안 그러면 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잘못된 거고, 뗐다가 접으면 이 오금을 이렇게 물어요. 오금을 물어야 돼. 그 다음 왼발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오른발을 킥. 그 다음 배 깔아. 배 깔고 무릎이 앞으로 이마 대. 네, 이마 대고 무릎이 앞에 오면 손이 이렇게 옆구리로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옆구리로. 옆구리 나와서 손을 짚어주고 일어나. 일어나서 오른손 쪽에 오른발이 가요. 앞쪽으로. 그래서 앞쪽으로. 나 밀어. 상대방 밀고, 상대방 밀 때, 내가 밀고 상대방도 같이 밀 때 손을 열중샷 팔꿈치 아래로 뚝 떨어뜨리고 허리 교체하시면 돼요. 똑같이 땅 치고 다리 넘어가서 킥. 무릎이 이렇게 꿇어야 돼요. 배꼽이 깔아야지 무릎 꿇을 수 있어요. 배꼽을 깐다고 생각하시면 배꼽을 깔고 무릎 꿇어. 그 다음 이마 대. 그 다음 손을 옆구리 사이로 이렇게 빼고 짚고 일어나서 오른발, 오른발이 오른손 쪽으로 와야 돼요. 오른발이 이쪽으로.
여기서 하면 손을 못 떼요. 손을 뗄 수가 없어. 그냥 밀어줘 이렇게. 밀어주고 상대방이 나 밀 때 열중선 팔꿈치 아래로 떨어뜨리고 이렇게 했어. 자, 이거 한번 시작. 시작. 여기까지 들어갔죠? 여기서 다리 똑같이 코요테를 만드세요. 이렇게. 근데 이게 이 다리가 이렇게 하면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당기면 절대로 오금에 발목이 안 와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죽어. 이렇게, 이렇게 죽으면서 다리가 그대로 이거, 이걸 밀어야 돼. 밀면서 보세요. 밀면서 다리를 무릎을 낮춰. 이렇게. 낮추고 폈다가 접으면 오금에 발목이 와요. 이렇게. 그 다음 킥 저기서 이 오른손으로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왼발하고 오른발 이렇게 킥하면 들면은 무릎 위에 체중이 약해서 다리가 잘 빠져요. 이렇게 해서 잠그면 이렇게 여기 잠궈 이렇게 잠궈 이렇게 잠궈놔요. 이렇게 잠궈놓고 오른손으로 자, 오른손으로 이 다리를 이렇게 잡으세요. 이, 이 그립을 이렇게 이 손으로 이 그립을 잡아줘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마가 이쪽 골반, 즉 내가 다리 잡고 있는 다리 쪽 골반에 이마를 갖다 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갖다 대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있으면은 이 손으로 얼굴 잡아. 이렇게 잡혀. 자주 잡혀. 이렇게 컨트롤하기 힘들어. 그래서 내 이마를 여기까지 갖다 대요. 이분 골반 아랫배까지. 그리고 왼손은 이 바지 끝, 이 옆구리 쪽 보면 여기 주머니 있죠. 여기 주머니. 이 주머니 쪽 잡으면 돼요. 이쪽. 이 라인을 잡으면 되게 단단해요. 이렇게 주머니 쪽 잡아주면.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 잡으세요. 이렇게. 같이 잡아요. 그립을 잡고. 이마는 골반. 이렇게. 골반. 골반 가고. 자, 이제 오른발이, 오른발이 상대방 이 다리 쪽으로, 이 다리 쪽으로 오른발을 살짝 펴. 이렇게 트라이앵글로 잠그고 있죠. 잠그고 있는 이 오른발이 이 다리 쪽으로 앞으로 사, 가면서 앞꿈치를 짚어줘. 짚어주고 내 아랫배로 상대방 옆무릎을 밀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을 들어 올려. 그러면 체중이 반대로 쏠려요. 이렇게. 그 다음 계속 회전. 오른쪽 어깨 그대로 있고 다리가 들어가. 체중이 반대쪽으로 완전 넘어가요. 이때 확 밀고 떨어뜨리면서 일어나. 이발 짚고 이제 일어나시고 스매시 해도 되고 레그 위브 해도 되고 편한 걸로 해서 가드 패스 갈 거죠.
자, 들어가서 자, 똑같이 코요테 만들어요. 다리를 이 다리가 세워서 하지 말고 숙여서 이렇게 살짝 당긴 상태, 이렇게 무릎을 숙이고 당긴 상태에서 폈다 접었다 하면 오금에 딱 들어와요. 그 다음 들어 올리고 빼. 그래서 잠거나, 그리고 아랫배를 상대방 무릎에 이렇게 갖다 대. 이렇게. 그 다음 오른손으로 멀리 있는 다리 잡아. 잡고 이마를 배 쪽에 최대한 가까이. 그 다음 오른발이 이발 쪽으로 앞으로 가. 전진. 이렇게. 오른발이 앞꿈치 대고 전진. 아랫배로 상대방 무릎 밀어주면서 오른손 쭉 들어 올릴 거예요. 그리고 또 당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 골반이, 오른쪽 골반이 상대방 지금 짚고 있는 다리, 왼쪽 다리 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럼 파고 들어가면 이 무릎이 이렇게 굴절돼 있어서 내가 내 무릎이 상대방 이 바깥쪽 무릎 밀게 돼요. 그래서 돌아가. 무릎 쪽이 돌아가면서 밀, 밀 수 있어요. 이렇게. 계속 밀고, 자, 오른손 보시면, 이 왼손 보시면 주머니 잡고 있던 거 넘어뜨릴 때 이게 깔리게 돼. 깔리게 되니까 그립을 쥐고 있던 걸 펴서 잡으면 돼. 펴서. 이게 펴서 허리 잡아주면 돼. 이렇게. 그래서 주먹이 손가락 안 다치게. 밀어주고, 쭉 밀어주고, 베이스 잡아주고. 베이스 잡아주고, 무릎 들어가면서 레그 위브, 아니면 앞으로 가면서 스매시 해서 마운트 올라타야 되고. 편한 걸로. 이렇게 넘어갔죠. 여기서 다리를 이게 당기면서 보세요. 다리 죽이고, 죽이고, 뒤꿈치로 당겨놔. 폈다가 유지하면서 당기면 이런 식으로 하면 오금에 딱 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오른발을 킥하면서 왼발 살짝 들어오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잠궈. 잠그고 아랫배랑 무릎이랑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아랫배가 옆무릎을 이렇게 가까이 가야 돼. 이렇게. 그 다음 그립을 잡아. 이마 대고. 그 다음 이쪽으로 다리가 가면서 회전. 자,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지금 엉덩이 나한테 너무 많이 기대고 있어. 그러면 더 쉬워. 엉덩이를 나한테 기대는 순간 그냥 잘라, 그냥 날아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 살짝 도망갈 거야. 이쪽으로 무겁게 할 거야. 이렇게. 그래서 내 아랫배가 지금 이 무릎이 지금 안 실려, 엉덩이 안 실려 있기 때문에 아랫배로 밀어주면은 나한테 기대져요. 지금 이분이 나, 이, 이분이 본인이 나한테 기댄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면 더 쉽고, 도망가는 그림 나면 바로 아랫배가 밀고 들어가야 돼. 밀고 회전해야 돼. 이렇게. 그다음 짚고 일어나서 다리 가지고 레그 위브 스매시 스매시로 올라타거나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가보세요. 자, 이쪽 위에 있는 손 있죠? 이 위에 있는 손, 이 손.
자, 이 손을 손에 이렇게 막아. 그리고 몸이 빠져. 반대쪽으로 밀면서 겨드랑이 캐치, 겨드랑이. 겨드랑이 캐치하고 손을 반대쪽 옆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그러면 상대방 품 안에 내 몸통이 껴있는 게 빠져나가죠. 품 안에 있죠. 그래서 컨트롤 돼. 이쪽으로 나가려면 이 손이 막고, 일로 가려면 또 이 손이 막고 그러죠. 그래서 머리를 막고. 그래서 이 손을 반대쪽으로, 네, 그래서 그립을 반대쪽으로 밀어주고 겨드랑이 컨트롤 여기, 여기 컨트롤. 그래서 밀어주면 등에 부담이 확 와, 이 사람. 그죠? 등에 부담이 와. 그래서 등 일어날 수 있어요. 밀면서 팔꿈치 짚고 이렇게 일어날 수 있어요. 가슴을 어깨에 갖다 대면서 이렇게. 그 다음 겨드랑이 손 등으로 갈 수 있어요. 등 이렇게. 근데 이렇게 안 가죠. 손을 뺀 다음 겨드랑이 컨트롤하고 보면 이분이 지금 일어날 수 있으니까 여기 눌러보세요. 몸으로 이렇게 누른다고 이렇게 누르기 시작해. 누르면 이 왼발이 지금 이렇게 되면 왼발이 이쪽 무릎 있죠. 이쪽 무릎. 이 무릎에 발바닥 갖다 대요. 이렇게 갖다 대. 이렇게 갖다 대고 양쪽 무릎을 세워요. 양쪽 무릎. 이 오른발도 오른발도 세워. 이렇게 세워서 이쪽 방향으로 굴려요. 브릿지 살짝 두고 이렇게 브릿지 살짝 두고 굴리면 베이스가 무너져. 무너져요. 이렇게 무너져. 근데 이 손을 땅에 짚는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넘길 때 어깨 빠지면서 손을 이렇게 짚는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손 놓고 이 손 놓고 돌아보세요. 다시 다시 회전. 이 손 놓고 이두박근하고 이두박근이나 겨드랑이를 밀어주면 돼. 손을 이렇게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손바닥 대고 이렇게 밀어주면 계속 일어나 보세요. 베이스 무너지고 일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시 한번. V 넘기고 겨드랑이 캐치. 캐치해서 계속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줘. 상대방이 등으로 못 가게 누르기 시작하면 잡아주고 발바닥을 여기 갖다 댈 거예요. 여기 무릎 옆에다가 무릎 아래쪽 정강이 쪽 갖다 대면 돼요. 그다음 오른 무릎을 세우고 양쪽 다리를 오른 무릎, 오른 무릎, 왼 무릎 다 전부 다 세우고 브릿지 살짝 써서 이쪽으로 굴리면 돼요. 이렇게 굴릴 때. 자, 오른손 놓고 캐치. 계속 밀어주면 위아래가 붙을 수 있어요. 이렇게.
캐치하고 일어나. 상대 누를 때 캐치, 발바닥 여기. 이 발도 여기 걸고 있어야 돼. 여기 걸고 발바닥 여기. 그다음 오른무릎 세워. 세우면서 무릎이 하늘 가면 브릿지 살짝. 그다음 회전. 회전할 때 오른손 놓고, 오른손 놓고 이두박근 밀고 왼손 짚고 일어나면 돼요. 그다음 엉덩이 살짝 빼주고 무릎 꿇고 이두박근 손이 아래쪽 라인에 있는 골반 갖다 대는 거예요. 팔뚝으로. 그래서 확고하게 만들어주세요. 한 번씩 할게요. 시작.
그렇지. 그래서 다리.